네, 안녕하세요. 오 학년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네, 오늘은 선생님이랑 국어가 사 단원의 시작을 같이 해볼 건데요. 사 단원의 제목은 거기 나와 있듯이 글쓰기의 과정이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아, 이번 단원에서는 글 쓰는 것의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알아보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 알기 라는 주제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백이십이 쪽을 한번 펴볼까요? 네, 백이십이 쪽과 백이십삼 쪽을 보면 글쓰기의 과정이라고 되어 있고, 어, 무엇인가 건물을 짓는 듯한 이런 그림이 나와 있죠. 음, 그래서 그걸 살펴보면 여기 왼쪽에 아저씨께서 어떤 모양의 집을 지을까, 절차에 맞게 집을 바르게 짓고 있나 라고 설계도를 보면서 어떤, 어, 그 이 집 모양의 완성을 상상하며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건물들, 집 같은 것들을 설계할 때도 절차에 맞게 내가 잘 하고 있는지를 꾸준히 확인을 해줘야 돼요. 음. 그래야 나중에 집이 완성되었을 때 튼튼한 집이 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글쓰기를 할 때도, 어, 글쓰기를 할 때도 집 짓는 것처럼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과정을 잘 우리가 배우고, 어, 그것을 익혀야 나중에 글을 썼을 때 잘 쓴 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질문이 있죠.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 글을 쓸까요? 음. 그래서 이번 단원을 여러분들이 다 배우고 나면 이 질문의 답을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무엇을 배울까요? 해서 총 다섯 가지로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 알기를 오늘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교과서를 보기 전에 선생님이 짧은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 건데요. 이야기를 듣고 한번 물음에 답해보세요. 자, 이야기의 제목은 웃지 못할 실수라는 이야기입니다. 웃지 못할 실수. 가족 야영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집을 나서기 전날 저녁 우리 가족은 차에 실어야 할 준비물을 챙기기로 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텐트와 냄비와 같은 그릇을, 누나는 야영지에서 요리해 먹을 여러 가지 음식 재료를, 그리고 나는 휴대용 가스버너를 차에 실었습니다. 야영지에 도착해 텐트를 치고 가져온 준비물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기다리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음식 재료와 그릇을 꺼내고 이어서 휴대용 가스버너를 담은 상자를 연 순간 우리 가족은 입이 떡 벌어진 채로 상자 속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자 속에는 휴대용 가스버너가 아니라 전동 드릴이나 드라이버, 나사 따위가 있었습니다. 나는 휴대용 가스버너가 아니라 우리 집 공구상자를 들고 나온 것이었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이야기인지 파악이 되었죠? 자, 일단 무슨 일이 일어났죠? 맞아요. 주인공이랑 아버지, 어머니, 가족, 그리고 누나랑 같이 야영을 하러 갔는데 내가 담당했던 물건이 바로 휴대용 가스버너였죠. 그치? 근데 그게 아니라 전동 드릴이나 드라이버 이런 게 있는 집 공구 상자를 자기가 들어와, 들고 와버린 거예요. 어, 그래서 웃지 못할 실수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휴대용 가스버너가 없으면 무슨 문제가 생기나요? 야영 갔을 때. 가스버너가 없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무슨 문제가 생기죠? 그치. 제일 중요한 거는 밥을, 맛있는 밥. 우리 야영 가면 고기 구워 먹죠. 고기를 못 구워 먹잖아요. 그쵸? 휴대용 가스버너가 없으면 불이 없으니까 고기를 못 구워 먹는 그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음, 큰 문제죠. 고기를 못 먹는다는 건. 그쵸, 여러분? 어, 그런 문제가 생기고요. 음, 뿐만 아니라 불을 이용한 다른 음식들도 먹지 못한다. 그런 문제가 생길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다면 이와 비슷한 경험, 내가 깜빡하고 혹은 내가 잘못 착각해서 다른 물건을 어, 가져왔거나 혹은 뭐 놓고 왔거나 이런 경험들 있을 거예요. 그쵸? 어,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실수, 웃지 못할 실수를 한 적들이 있을 거예요. 물론 안 하고 완벽하게 어, 다 했던 친구도 있겠지만 음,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텐데, 자, 그래서 이와 같이 꼭 필요한 것이 빠졌을 때, 지금 예를 들면 휴대용 가스버너가 야영에 없을 때처럼 어, 꼭 필요한 것이 빠지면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 역시 여러분 어느 하나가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글을 쓸 때 문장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이 모두 다 들어가 있어야 한다. 하나라도 빠지면 가스버너가 없는 것처럼 음, 우리가 음식 못 먹는 것처럼 불완전한 그런 문장 구성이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 백이십사 쪽을 보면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 알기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오늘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자, 일 번을 봅시다. 다음 문장이 어색한 까닭을 말해보고 뜻이 더 잘 통하도록 고쳐 써봅시다. 어, 일단 어색한 까닭이 무엇인지 찾고 그 다음에 고쳐 써보래요. 자, 첫 번째 그림. 누군가가 누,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선물을 주고 있죠. 근데 오른쪽에 문장을 보니까 엄마께 선물을. 아, 그래서 이분이 엄마구나. 그리고 선물을 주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근데 문장이 어색하죠? 엄마께 선물을. 음, 그 다음 마침표가 찍혀 있어요. 이렇게 끝났어. 여러분 딱 봐도 문장이 뭔가 이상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뭐가 빠졌죠? 음.
그렇지. 누가 누가 엄마께 선물을 어떻게 했는지가 빠졌죠? 음, 선물을 뭐 드렸는지, 그치? 선물을 받았는지, 뭐 이런 게 빠졌어요. 그래서 누가 엄마께 선물을 어떻게 했는지 두 가지가 빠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것을 여기에 알맞게 써주면 되겠는데 어떻게 쓰면 될까요? 그쵸? 아이가 엄마께 선물을 드렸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아이가 엄마께 선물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그림, 선수가 잡았습니다. 라고. 음. 이것도 뭔가 어색하지. 뭘 잡았는지가 안 나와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 알맞게 고치면 어떻게 고쳐줄 수 있을까요? 그쵸? 선수가 공을 잡았습니다. 라고 넣어주면 되겠죠. 음. 자, 그럼 이 번. 이제 문장이 되려면 무엇이 꼭 있어야 하는지를 우리가 배워봅시다. 자, 일 번. 그림에 어울리는 문장이 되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세요. 자, 무엇이 여기 빈칸에 그럼 그 무엇이 어떤 건지를 쓰라는 거죠. 어, 그림 보니까 무엇이 어떤 동물인가요? 그쵸? 토끼가 뜁니다. 라고 써주면 되고요. 두 번째, 누가 어, 공을 던집니다. 그럼 누가 얘가 어떤 사람에 해당하나요? 이 사람은 음, 아이라고 하면 되겠죠. 아이가 공을 던집니다. 자, 그 다음 나 무엇이다. 여기서 이것은 뭐죠? 그치, 이것은 새입니다. 라고 써주면 되고요. 어찌하다. 새가 음, 나뭇가지에 앉았습니다. 어떠하다. 새가 귀엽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써주면 되는데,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무엇이다에는 어떤 게 해당되는지, 이것은 새이다, 어, 새라는 표현을 써준다는 거, 어찌하다, 음, 어찌 되어 있는지, 지금 새가 어찌하고 있는지를 써주는 거죠. 그래서 나뭇가지에 앉았습니다. 라고 써주고요. 어떠하다, 어, 새가 어떠한지를 써주는 거죠. 뭐 새가 귀엽습니다. 새가 뭐 잘생겼습니다. 뭐 이런 거, 새가 예쁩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음. 다음 다, 무엇을, 나는 무엇을 먹었습니다. 여기에 써줄 말은 어, 뭐 음식을 먹었습니다. 아니면 밥을 먹었습니다. 이런 거 써주면 되고요. 또 여기도 무엇을 들어가네요. 내 친구는 무엇을 좋아합니다. 어, 딱 그림을 보니까 음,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라고 써주면 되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들을 생각해서 써 넣어봤는데요. 바로 이 가 다에서 파란색으로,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 있죠. 음. 이 부분이 각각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아는 게 중요합니다. 자, 가에 있는 파란색 무엇이랑 누가였죠? 음.
그 다음에는 나에는 무엇이다, 어찌하다, 어떠하다였고요. 다에는 무엇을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각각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 적어보면은, 자, 가는 가에 나오는 파란색으로 쓰인 부분은 무엇이나 누가였죠. 어, 얘네들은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가 돼요. 음, 여러분들 이거 쓰면, 써놓으면 됩니다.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가 됩니다. 잠깐만 지, 지워줄게요. 음. 바로 이 무엇이랑 누가가 동작이나 사, 상태의 주체가 되고요. 나는 음, 문장에서 주어의 움직임, 상태, 성질 따위를 풀이해 줍니다. 라는 거. 방금 했던 여기 무엇이다, 어찌하다, 어떠하다 얘네들은 주어의 움직임, 상태, 성질 따위를 풀이해 주고요. 다 문장에서 동작의 대상이 됩니다. 이게 바로 무엇을 여기 이 부분이죠. 음. 자, 그래서 어, 선생님 그래서 얘네가 결국 뭐라는 거죠? 음, 얘네가 뭐 불리는 이름이 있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바로 밑에 나옵니다. 문장에서 동작이나 상태의 주체가 되는 말을 바로 주어라고 하고요. 음, 그래서 가를 다시 보면 여러분 토끼, 토끼가, 아이가 이런 표현이 바로 주어라는 거예요. 그 다음 주어의 움직임, 상태, 성질 따위를 풀이하는 말을 서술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를 다시 보면은 여러분 어, 새입니다. 나뭇가지에 앉았습니다. 귀엽습니다 할 때 음, 이 다로 끝나는 부분들을 서술어라 하고요. 그리고 문장에서 동작의 대상이 되는 말, 음, 다 그림을 보면 음식을, 강아지를 이렇게 대상이 되는 말을 목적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여러분의 핵심 단어가 바로 이 세 단어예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 어, 이 세 단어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평생을 살아가면서 자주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주어, 서술어, 목적어가 무엇인지를 오늘 정확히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세요. 자, 그럼 우리가 주어, 서술어, 목적어를 배웠으니까요. 다음 백이십육 쪽을 보도록 할게요. 자, 문장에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부분을 알아보래요. 음. 자, 그림이 나와 있는데 지금 떡볶이랑 고추가 나와 있네요. 어. 자, 그럼 일 번 생각을 표현할 때 문장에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분해 보세요. 음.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부분 그리고 그렇지 않은 부분을 정리하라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좀 시간을 줄 테니까 영상을 잠시 멈췄다가 다 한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좋아요. 한번 적어봅시다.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문장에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들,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문장이 완성이 안 된다 하는 것들은 보기 다섯 가지 중에 어떤 것들이었는지 확인해 볼게요. 바로 떡볶이가 빨갛다. 이 두 개죠. 어, 떡볶이가 우리 앞에 배웠던 주어지. 그리고 빨갛다 서술어. 이 두 가지는 꼭 있어야 한다고 했죠. 그래서 떡볶이가 빨갛다가 바로 반드시 있어야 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렇지 않은 부분은 나머지 매콤한, 익은, 고추처럼 이런 것들은 반드시 있진 않아도 돼. 음, 그냥 조금 있으면 좋은 그런 것, 그런 정도죠. 반드시 있어야 하진 않죠. 그래서 떡볶이가 빨갛다랑 매콤한, 익은 고추처럼 이렇게 나누어지면 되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매콤한, 익은, 고추처럼 이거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여러분 생각하고 말해볼까요? 만약에 이런 단어들이 썼어요. 떡볶이가 빨갛다. 여기에다가 매콤한, 익은, 고추처럼을 첨가해서 음, 뭐 매콤한 떡볶이가 익은 고추처럼 빨갛다. 이런 문장이 이렇게 여기 있는 것처럼 완성이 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그 문장에서 이 매콤한, 익은 고추처럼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그렇죠. 떡볶이와 빨갛다를 꾸며주죠. 자세하게. 어떤 떡볶이인지 매콤하니 꾸며주고요. 그리고 어떤 빨갛다인지 익은 고추처럼이 어, 얼만큼 빨간지를 꾸며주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매콤한, 익은 고추처럼은 꼭 필요하진 않지만 이 주어와 서술어를 꾸며주는 역할을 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삼 번. 다음 문장에서 꼭 있어야 하는 부분만 남기고 줄여보래요. 여러분 이제 꼭 있어야 하는 부분이라는 것은 우리 앞에 배웠던 음, 주어, 서술어, 목적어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문장에서 걔네들만 빼고 어, 걔네들만 빼고 나머지는 지워주면 되겠죠? 예쁜 꽃이 들판에 피었습니다 해서 남기고 줄여보면 어떻게 줄일 수 있죠? 네, 맞아요. 꽃이 피었습니다. 음. 얘네들 예쁜이랑 들판에 얘네들은 꼭 없어도 되잖아. 꽃이 피었습니다. 말이 되죠? 그치? 그래서 얘네 둘만 남기고 써주면 되고요. 두 번째는 어, 줄여보면 어떻게 되나요? 그쵸? 경찰이 도둑을 잡았습니다. 이것만 있어도 말이 되지. 꼭 있어야 하는 부분이죠. 뭐 잽싸고 빠른, 검정 옷을 입은 이런 것들은 꼭 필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경찰이 도둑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남기고 줄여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사 번. 우리 오 번은 어, 일단 온라인 수업이니까 넘어갈 거고요. 사 번을 봅시다. 자, 주어, 목적어, 서술어 오늘 배운 것들 얘네들이 모두 들어간 문장을 세 개 만들어 보래요. 음. 자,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주어, 목적어, 서술어를 보여줄 건데요. 이렇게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음. 자, 주어에 쓸 수 있는 말들 많죠. 엄청 많은데 여러분들 딱 생각나는 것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음, 주어에 쓸 수 있는 말들.
그치, 엄청 많죠? 뭐 나는, 언니가, 뭐 누나가, 형은, 동생이, 아버지께서, 어머니께서, 할머니께서, 할아버지께서, 강아지가, 친구가, 뭐 고양이가 이렇게, 그치? 주어가 될 수 있는 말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목적어, 목적어가 될 수 있는 말들 또 많죠. 음, 몇 가지 이야기해보면 뭐 사과를, 피자를, 치킨을, 축구를, 농구를, 피구를, 떡볶이를, 숙제를, 장난감을, 책을, 영화를, 게임을 이런 식으로. 음. 목적어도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그럼 서술어, 서술하는 말 이것도 역시 많죠. 음. 생각을 해보면 뭐 먹었습니다, 샀습니다, 좋아합니다, 싫어합니다, 했습니다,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 서술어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건 선생님 보여준 건 정말 극히 일부분인데요. 자, 이런 주어, 목적어, 서술어들을 하나씩 생각을 해보면서 위에 사 번에 빈칸에 세 개, 문장 세 개를 자유롭게 한번 지금 써보도록 할게요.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 모두 들어간 문장. 음. 이것도 잠시 시간을 줄 테니까요. 영상을 잠시 멈췄다가 다시 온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네, 좋아요. 아마 되게 다양한 문장들이 완성이 됐을 텐데 예로 선생님이 보여줄게요. 자, 나는 치킨을 먹었습니다. 주어 있죠. 목적어 있고요. 서술어 있네요. 그래서 모두 들어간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쵸? 어, 선생님 치킨 먹고 싶어지네. 그쵸? 여러분들도 아마 치킨 먹고 싶을 거예요. 음. 오늘 저녁은 치킨 어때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동생은 축구를 좋아합니다. 여기도 주어 있죠. 동생은 축구를 목적어 좋아합니다. 서술어 다 완성이 되는 문장이네요. 그렇다면 또 어, 친구가 장난감을 샀습니다. 주어 친구가 목적어 장난감을 서술어 샀습니다. 음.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문장으로 나타내니까 쉽죠? 주어가 무엇인지 목적어가 무엇인지 서술어가 무엇인지 아마 이해하기 쉬웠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주어, 목적어, 서술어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 단원의 첫 시간을 한번 같이 해보았는데 이번 단원에서는 글쓰기의 과정을 배우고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기초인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에 필요한 성분, 꼭 필요한 성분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어요. 네, 자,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고요. 앞으로 사 단원도 열심히 한번 공부해보는 오 학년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